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투 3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투는 우리의 인격과 대인 관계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무심코 나오는 몇 가지 말투가 오히려 관계를 해치거나 후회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 우리의 모습을 비교해보고 그러한 말투를 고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단계적으로 제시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를 들어볼게요. 과거에는 아이들에게 너는 왜 그것도 제대로 못하니? 라며 단호하고 비난하는 말투를 썼던 중년 여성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아이들에게 올바른 방향을 알려주기 위해 한 말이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말이 아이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걸 깨우친 거죠. 현재 그 여성은 그때의 말을 후회하며 이제는 아이를 격려하고 칭찬하는 말을 통해 더 건강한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는 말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투는 비난형 말투입니다. 이는 너는 항상 왜 이래? 또는 네가 다 망쳤잖아 같은 표현들인데요. 이런 말들은 듣는 사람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결과적으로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이를 고치기 위해 첫 번째 단계로 대화 전에 한 번 더 깊게 숨을 쉬며 잠시 멈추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전에 생각할 시간이 생깁니다. 이후 두 번째 단계로는 비난 대신 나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나 전달법을 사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네가 그 말을 했을 때 나는 조금 속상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상대방을 억압하지 않으면서 나의 입장도 전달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하지 말아야 할 말투는 피해의식형 말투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다 너희를 위해서 이러는 건데 왜 아무도 몰라주니? 같은 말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에게 죄책감을 느끼게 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진정성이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첫 번째 단계로 자신이 말한 내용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로는 자신의 의도와 감정을 명확히 구분하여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잘 지냈길 바라는 마음이야 라고 구체적으로 말하며 오해를 줄이는 것이죠. 세 번째 말투는 권위적이고 명령하는 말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무게 있는 이야기를 해야 할 상황도 있겠지만 내가 말했잖아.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는 식의 말투는 상대방을 위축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첫 번째로는 상대의 의견을 듣고 대화를 나누는 연습을 해보세요. 두 번째 단계는 명령 대신 제안형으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혹은 내 생각에는 이런 방법이 좋을 것 같아라고 이야기하며 부드럽게 권위를 제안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는 상대방이 보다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이어나가게 도와줍니다. 이제 정리해 볼게요. 중년 여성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투 세 가지는 비난형 말투, 피해의식형 말투, 그리고 권위적인 말투입니다. 이 말투들은 관계를 악화시키고 후회를 남길 수 있지만 스스로 연습하고 고치는 습관을 들이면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들어보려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통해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투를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문득 자신의 말투가 이전과 다르게 부드럽고 상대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것을 느낄 때 그 변화를 스스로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을 겁니다. 말투는 관계를 만드는 기본이자 사람의 인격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천천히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보다 행복한 인간관계와 따뜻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중년의 말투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지만 작은 노력의 반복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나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며 시작해 보세요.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점점 더 따뜻하고 배려 깊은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70세가 되었을 때 그때 고쳐서 다행이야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말투의 변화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비난 대신 공감을, 명령 대신 제안의 말투를 연습해 보세요. 이 변화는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와 주변 사람들의 관계가 따뜻해질 거예요.
지금부터 노력하면 70세가 되었을 때 정말 잘 고쳤다라고 느끼며 스스로를 칭찬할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부터라도 비난, 피해의식, 권위적인 말투를 하나씩 바꿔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매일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 더 따뜻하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이야기한 말투의 변화는 단순히 말씨를 다듬는 것을 넘어 우리의 태도와 상대방을 대하는 마음가짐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비난 대신 따뜻한 이해를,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감정을, 권위 대신 존중을 담은 말투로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매일 조금씩 실천하며 변화를 꾸준히 이어간다면 70세가 되었을 때 따뜻했던 대화들과 건강한 관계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겁니다. 오늘부터 함께 노력해 보아요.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은 우리가 앞으로 더 나은 관계와 따뜻한 삶을 만들어가는 첫 걸음이 되었길 바랍니다. 말투는 단순한 표현이 아닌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비난 대신 격려를, 피해의식 대신 긍정의 언어를, 권위가 아닌 이해를 담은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쌓여 여러분의 관계와 삶 전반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에 도전한다면 70세의 나에게 자랑스러운 선물을 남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한 중년 여성의 말투 변화는 단순히 생활의 작은 변화를 넘어 우리 삶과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비난 대신 공감의 언어를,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대화를, 권위 대신 따뜻한 제안을 선택하는 작은 행동들이 결국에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새로운 습관은 천천히 쌓아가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노력한다면 70세의 내가 후회 대신 감사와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기억하세요. 말투의 변화는 나를 위한 변화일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따뜻한 순간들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비난이나 권위, 피해의식 대신 공감과 이해를 담은 말 한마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반복하면 70세의 내가 지금의 나에게 고마워하게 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노력해보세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응원합니다. 말투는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내 마음의 거울입니다. 작은 말투의 변화로도 관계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비난 대신 칭찬을, 피해의식 대신 솔직함을, 권위 대신 존중을 선택해보세요. 하루 한 번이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따뜻한 언어를 사용하는 연습을 한다면 70세의 나는 지금의 나에게 감사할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더 나은 나를 위해 오늘부터 우리의 말투를 조금씩 변화시켜 봅시다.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응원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말투는 우리의 내면을 밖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창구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변화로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비난 대신 격려와 칭찬을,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마음 표현을, 권위 대신 존중과 제안을 담은 말투를 선택해보는 겁니다. 이런 변화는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분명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70세의 내가 후회 대신 정말 잘했다라고 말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도전해봐요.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말투는 우리가 남기는 인상과 관계의 깊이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실천해보세요. 비난 대신 공감과 칭찬을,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표현을, 권위 대신 존중과 제안을 담은 말투를 사용해 보는 겁니다. 매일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분명 여러분의 삶은 이전보다 더 따뜻해지고 관계도 더욱 깊어질 거예요. 늦었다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멋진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나눈 말투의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비난 대신 공감과 격려를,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감정을, 권위 대신 존중과 제안을 담으세요. 처음엔 어렵게 느껴져도 매일 반복하다 보면 나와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지금이 어떤 관계든 말투 하나로 따뜻한 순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지금부터라도 말투를 바꿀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비난형 말투 대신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말을 선택하고, 피해의식형 말투 대신 솔직하고 긍정적인 의사 표현을 연습해보세요. 또한 권위적 말투는 부드러운 제안형으로 바꾸어 보세요. 매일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 순간 스스로의 변화와 주변 관계의 따뜻함을 분명 느낄 수 있을 겁니다. 70세의 나 자신이 지금의 선택에 고마워하며 미소 짓는 모습을 상상하며 오늘부터 실천해 볼까요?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 작은 변화를 시작할 동기부여가 되었길 바랍니다. 말투는 단순히 언어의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비난 대신 이해와 공감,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소통, 권위 대신 존중을 선택하는 법을 오늘부터라도 연습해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온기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말투는 단순히 표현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를 형성하고 더 나은 소통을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비난 대신 격려를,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감정을, 권위 대신 존중을 담은 말을 실천해보세요. 변화는 쉽지 않겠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점차 자연스러워지고 주변 관계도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70세의 내가 지금의 결정을 자랑스러워하게 만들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합니다.
Real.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이야기한 말투의 변화는 단순히 말의 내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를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You are real. You are real. You are real.
비난 대신 칭찬과 격려를, 피해의식 대신 구체적인 감정과 의도를, 권위 대신 부드러운 제안을 담은 말을 해보세요. 이 모든 변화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며들 것입니다. 말투의 변화는 나와 주변 사람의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고 후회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한 중년 여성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투 3가지는 단순히 언어 습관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기회입니다. 말투 하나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비난 대신 공감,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표현, 권위 대신 존중을 담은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가며 따뜻한 변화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변화는 분명히 큰 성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여성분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작지만 큰 변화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말투는 단순한 언어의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와 마음을 반영합니다. 비난 대신 따뜻한 격려를, 피해의식 대신 진솔한 대화를, 권위 대신 존중을 담은 말투를 연습해보세요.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그 변화가 쌓여 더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70세의 내가 지금의 선택을 자랑스러워하도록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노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말투의 작은 변화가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난 대신 이해와 칭찬을, 피해의식 대신 솔직한 소통을, 권위 대신 존중을 담은 말을 선택하는 것은 중년 여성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중요한 과정입니다. 어렵고 불편할 수 있지만 매일 단 한 문장이라도 바꿔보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노력은 분명히 더 따뜻한 관계와 후회 없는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70세의 내가 지금의 결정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작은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투는 단순한 언어의 선택을 넘어서는 중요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난형, 피해의식형, 권위적인 말투는 모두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상처를 줄 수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의식적으로 바꿔보세요. 상대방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선택하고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존중과 배려를 담은 대화를 시도해보는 겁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말투가 변하고 관계의 온도도 따뜻해질 것입니다. 지금이 가장 완벽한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응원합니다.